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20일 오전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재가동 어떻게 할 것인가를 주제로 서울 태평로 프레스센터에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엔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을 비롯해 정세현 민주평통 수석부의장, 문정인 대통령 통일외교안보 특별보좌관 등 문재인 대통령의 통일외교안보 정책자문 3인방이 총출동했습니다. 토론에서 이 전 장관은 북한의 제대로 된 보건의료 협력에 대한 우리 아이디어와 구상을 제안해야 한다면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관심을 갖고 추진 중인 평양 종합병원 건설에 1조 2천억 원 규모의 남북협력기금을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평양 종합병원을 짓는 데 들어갈 의료기기 및 의약품을 지원하겠다. 그리고 병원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남측의 전문가들이 전수해주겠다는 식으로 아주 크게 담대한 제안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지금 남북협력기금이 1조 2천억 원인데 올해도 못 쓸 판이라면서 이걸 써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몇억 달러를 써서라도 큰 그림을 만들고 이걸 갖고 북측에 물밑으로 제안하고 이걸 받으면 남북 정상회담으로 가는 밑바탕을 삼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전 장관의 제안에 정세현 민주평통 수석부의장은 보건의료 협력을 통한 남북관계 개선에 정부가 적극 나서야 한다며 맞장구쳤습니다. 정 수석부의장은 북한의 코로나19 감염자가 없을 리가 없다면서 정면 돌파한다고 큰소리쳤지만 북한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남북 간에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문정인 대통령 통일외교안보 특별보좌관은 김정은의 서울 답방을 추진해 남북이 핵 문제는 물론 보건, 경제 등 다방면의 문제를 논의하면서 대북 제재를 풀어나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문특보는 2018년 9.19 남북 공동선언에 나와 있듯이 이제는 김 위원장이 답방해야 될 때라면서 모든 것이 얽혀있는 현재 상황에서 실타래를 풀기 위한 최선의 방법은 9.19 공동선언에 따라 답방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김 위원장의 답방을 기회로 핵 문제, 보건협력, 경제협력 등 모든 것을 협의하고 이를 계기로 국제제재를 풀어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같은 날 정세현 수석부의장은 TBS 라디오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출연해
북한에게 제일 절실하게 다가갈 수 있는 것이 지금 시점에서는 보건의료협력이라며 코로나19 진단키트나 산소호흡기, 여러 의료장비들을 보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 부의장은 개성공단 재개 문제에 대해서는 개성공단 폐쇄로 문을 닫은
124개 기업 납품 협력업체가 5천 곳이 넘는다며
5천 개 기업의 2만 5천 명 노동자들이 월급을 받을 수 있다는 수치로 미국과 우리 보수층을 설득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개성공단에서 만드는 마스크와 방호복을 우선 미국에 보내면 미국은 입막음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선거가 끝나자마자 여러 가지 이유로 문재인 정권의 대북 문제 핵심 인사들이 무조건 대북 지원 확대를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인도적 차원의 대북 지원은 언제든 이뤄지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는 북한의 도움 요청이 전제돼야 합니다.
북한은 도와달라는 말 한마디도 안 하는데
우리가 알아서 담대하게 도와준다고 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곳간이 비고 있고 국방비마저 줄이면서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엄중한 상황입니다. 특히 4.27 남북 정상회담 판문점 선언 이후
핵포기는커녕 미사일 도발을 일삼는 북한을 향해
무조건적인 지원을 주장하는 것은 설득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상 광화문비즈통신이었습니다.